대단히 반갑습니다. 울트라 MC 노민 방송의 노민입니다. 네네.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아유, 여기 카메라 감독님이신데, 이거 이 전동 휠 타고 다니면서 촬영하시는 모습 처음 봤네.
아, 네네.
아, 국내에서 최초인 것 같은데요.
네네.
이거 휠 타고 다니면서 촬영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10년 됐습니다.
아, 어디 소속이죠?
남해안신문 소속입니다.
아, 남해안신문.
네네.
국내 유일한 정말 영상 작가로 유명한 허재구 감독님께서 이걸 오늘 어디예요, 여기가?
네?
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 남해읍입니다.
아, 또 오늘도 이게 또 촬영 때문에 이렇게 오셨군요.
네네네.
국내에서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직접 힘들지 않아요?
아, 촬영할 때 제일 편합니다.
아, 그때 초점 잡기도 어려울 건데 흔들려 가지고 예, 이 접사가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.
아니, 아니.
전동휠 최고 허재구 감독.
그러니까. 아니, 근데 이거 카메라 이거 들고 다니면서 넘어지거나 <laughs> 뭐 다친 적은 없으세요?
네네. 없습니다.
아, 그 우리 남해안 그 신문사에서 근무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4년 됐습니다.
그 뭐 유튜브에 뭐라고 치면 됩니까? 저 인터넷에.
남해안방송.
남해안신문 방송 치면 됩니다.
남해안
방송.
방송.
네네.
오케이, 정말 오늘도 변함없이 또 우리 국민들의 행복한 모습을 촬영해 주시는 허재구 감독님 정말 정말 멋진 모습이었습니다. 다음에도 한번 뵐 수 있으면 노민이도 멋지게 촬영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
예, 브라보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허재구 감독님 브라보!
화이팅!
감사합니다.